무기력증 타파 동기부여 let's go. 안녕하세요. 열심히 살고 보는 개발자 주유입니다. 영상 안 넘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요즘 따라 좀 부정적이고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이런 걸 깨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이 동기부여가 이런 걸 깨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. 기상 스트레칭 최, 일정 정리 명상 최. 오늘 열한 시 반에 비데 점검 온다 해가지고 변기 좀 깨끗하게 해야겠네요. 이렇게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른다니까요.
아침부터 굉장히 깨끗하겠습니다. 비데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오늘도 화이팅! 출근 가보자고! 이클리스 종류별로 다 먹었습니다. 상쾌하게 먹기 때 민트로 정착하겠습니다. 그리고 점심으로는 카츠를 먹으러 갔어요. 미와라는 곳인데요. 약간 빵가루 맛이랑 바삭함, 그다음에 고기의 질감을 느끼고 싶다면 추천드립니다. 부드러운 카츠는 아니에요. 저는 카츠를 소금 찍어 먹는데 여러분은 뭘 찍어 드시나요? 그리고 생맥주도 팔길래 점심에 좀 마셨습니다. 먹고 들어오자마자 영양제를 먹어주었습니다. 영양제 섭취 체크! 이렇게 되었습니다. 원래는 편집하려고 했는데 짠! <laughs>
부산 갈매기 정녕 날 잊었나.
부산 갈매기! 술 먹다가 야구 보다가 갑자기 노래를 불렀어요. <laughs> 제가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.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. 안한 항목 체크해서 힘나누기 적립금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 그럼 또 편집하러 갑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